현재 곳곳에는 산발적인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는 중부와 호남 곳곳으로 차츰 확대하면서 내일까지 전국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중부를 중심으로 많은 비가 예상되는데요. 내일까지 수도권 많은 곳에는 백 밀리미터 이상이 내리겠고요. 강원 내륙과 충청 또 전북 서부 많은 곳에도 팔십 밀리미터를 넘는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수도권에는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정도의 많은 비가 집중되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는 비구름대가 이동하며 호남에도 집중호우가 예상됩니다. 또 해안과 산지로는 강한 바람도 불어들겠으니까요. 안전사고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비가 내리며 습한 더위도 이어지겠습니다. 강원 동해안과 남부 곳곳으로는 여전히 폭염특보도 발효 중이고요. 이들 지역으로는 최고 체감온도가 삼십삼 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내일 기온 살펴보시면 서울 한낮 기온 삼십일 도, 대전 삼십 도, 대구는 삼십사 도까지 오르겠고요. 인천 아침 기온 이십육 도, 낮 기온 이십구 도가 예상됩니다. 경기 북부 지역 고양 한낮 기온 삼십이 도, 경기 동부 지역 양평 삼십일 도를 보이겠고요. 경기 남부 지역 낮 기온도 삼십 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내일은 서해 먼바다에 또 내일부터는 동해 먼바다에 차츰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밤사이 중서부 지역 곳곳으로는 집중호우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팔월 이십오일 월요일 오비에스 뉴스 칠삼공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